요즘 보면 응급이라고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미용에 무슨 뭐 응급 구조대가 있느냐, 더 심합니다. 왜냐하면 특히 바디 쪽은 망쳐놓으면 몸매가 완전히 괴이해지기 때문에, 괴상해지기 때문에 바디필러 하시고 완전히 급하게 오시는 분 많아요. 지방 이식했는데 다 빠졌다, 힙딥 했는데 아무 변화도 없다, 허리랑 다리 연결은 언감생심 꿈도 못 꾸고 온갖 얘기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응급 구조대처럼 구조대가 아닌가, 뭐 오는 사람들이 그래요. 원장님 진짜 다른 병원에서 한 사람들 이렇게 구원해주고 있는 구세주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은 왜 다른 병원은 이것밖에 하지 못할까라는 늘 그런 생각이 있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얼굴을 지금 제가 드러내지 않고 얘기를 하는 게 편안하게 얘기하고 싶어서요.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이런 영상을 꼭 찍어달라 하시더라고요. 다른 병원 뭐뭐뭐뭐 병원 뭐뭐뭐뭐 병원 이런 병원 진짜 이렇게 홍보돼서는 안 된다. 그 원장 진짜 고소하고 싶은데 병원 상대로 하기 힘드니까 그런 얘기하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저도 같은 의업을 하고 있는 의사로서 그, 그런 얘기 들으면 안타깝죠. 저도 의사기 때문에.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원장님이 지금 바디필러 탑이고 구세주니까 타 병원에서 이렇게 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것들 조금 정정하고 진짜 혼쭐을 내달라. 저희 병원 따라하는 병원 유독 있어요. 기도 안 차요. 보면은 가격부터 다 따라하는데 저도 보고 있으면 웃기고 짜증나요. 사실은 가짜나요. 보고 있으면 그 사람 뭐 한 병원에서 얘기하는 얘기 들어보면은 누가 가도 백오십, 백칠십 대 여자가 가도 백육십 대 마른 사람, 뚱뚱한 사람, 통통한 사람이 가도 힙딥 십 씨씨, 이십 씨씨면 충분하다. 삼십 씨씨면 충분하다. 그러니까 뭐 장님도 아니고 어떻게 그런 용량을 권할 수 있는지 사실 저는 의문이에요. 그리고 그 소주 한 잔도 안 되는 용량으로 힙딥 충분하다라고 또 버젓이 뭐 모 채널에 또 올려놓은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정말 사기꾼이라고 오는 사람들이 정상인 거고, 거기에 언강생심 믿고 그거를 넘어가는 것도 저는 너무 웃겨요, 그게. 그럼 제가 이런 영상을 왜 찍냐? 저는 저만 잘하면 그런데 감언이설에 안 속아 넘어가겠지, 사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서 그제서야 찾아보고 열심히 찾아보고 우리 병원 알아서 그쪽 병원, 자기가 다녔던 병원들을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바디필러 하는 곳들을 모를 수가 없습니다. 모를 수가 없고 관심도 사실 없는데 고객들 입을 통해서 다 듣는 거예요. 왜냐면 자기 과거력을 얘기할 때 망친 사람들은 이 병원에서 몇 씨씨 했고 얼마 했고 마음에 안 들어서 갔더니 실장이고 뭐 원장이고 만나주지도 않고 뭐 알아서 해라, 우리는 해줄 만큼 했다, 이렇게 무책임한 태도 때문에 열받아서 막 엄청 열변을 토해. 근데 저는 알죠, 아시잖아요. entertaining 목적으로 절대 찍질 않아요. 왜냐면 이 영상을 보는 게 고, 바디 필러를 할 사람들한테 본인에게 이득이기 때문에 제가 삼십 분을 얘기하든 한 시간을 얘기하든 진짜 스킵 한 번 안 하고 다 들으시는 거 알고 있어요. 저는 우리 고객들 보면은. 그러면 바디 필러를 하는 병원들이 왜 이, 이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고 여러분들은 왜 거기에 속아 넘어가는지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솔직히 말하면 바디 필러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남자들이 엄청 많이 와요. 뭐 가슴 근육 사각형으로 만들어 달라, 팔뚝, 어깨, 남자들도 힙 납작한 사람 많아요. 볼품 없이. 그런 사람들 보통 소량으로 하고 저가 병원 바디 필러 저가 병원들 보면은 여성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이 얘기를 한번 찬찬히 들어보세요. 산부인과 같은 경우에는 예민하죠. 보여줘, 의사에게 보여줘야 되는 어떤 그 부위 자체가. 그래서 여성 산부인과가 그런 것들 때문에 인기는 있어요. 저도, 저도 그거 인정해요. 물론 뭐 남자 의사가 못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면에서 마인드가 굉장히 좀 comfortable 하죠. 근데 바디 필러를 할 때 여성의 몸은 여성이 잘 알기 때문에 여자한테 오면 잘한다? 그건 어떤 무슨 논리예요 그게? 그런 말 하는 여자 원장들이 입고 다니고 걸치고 타고 다니는 차들, 집들, 식탁, 식기 대부분 남자들이 디자인한 거예요. 그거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예를 들면 여자들이 바디를 했어요. 그러면 같은 여자한테 어필되는 몸을 더 만들고 싶을까요? 남자한테 더 어필되는 몸을 만들고 싶을까요? 당연히 남자죠. 물론 본인 만족 때문에 하는 이유가 더 크겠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저는 여성 의원이기 때문에 여자 원장의 마음으로 더 잘한다. 그래서 자기한테 막 셀프 시술하고 용량 크게 하면 망친다, 위험하다. 바디 필러를 하는 원장들 중에, 여자 원장들 중에 자기가 여성인 걸 그렇게 강조하는 병원들이 몇 군데 없는데, 유독 그 강조하는 병원들이 보면 유독 못해요. 저도 관심 가지기 싫은데 유독 그 병원이 제가 저가 뭘 하면 다 따라해요. 제가 처음에 제시라인이라고 이 골반 이름 지었더니 저는 외국에 살기 때문에 제시라는 그, 그 연예인 제시랑 전혀 상관없어요. 저 제가 그 친하게 지내는 그 외국인 이름이 제시라서 제시 라인으로 해서, 해서 했는데 그 원장이 또 뭐 올바른 라인을 제시하다 뭐 제시 라인 에, 좀 아무튼 여러분들 여성 원장이 더 잘하고 오히려 반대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바디필러라는 거는 얼굴보다 훨씬 질긴 조직이기 때문에 여러 부위를 한 번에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여, 여자 원장들 체력 절대 안 됩니다. 그거는 진짜 그런 점을 아셔야 돼요. 여성 원장이 그렇게 예리한 눈, 미적 감각, 체력, 대범함을 다 가지고 있다라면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여자 원장에 대한 오히려 불신을 가지는 듯한 발언을 더 안 하겠죠.
이 얘기가 굉장히 이거 남성 여성을 스플릿하는 게 아니고 제가 얘기하는 거는 남자 원장들 중에 자기가 명의인데 남자라서 믿고 오세요라고 어필을 하는 병원이 단 한 군데라도 있냐 이 말입니다. 굉장히 이거는 모순적입니다. 그리고 저를 따라하는 병원들이 굉장히 몇 군데 있는데 이게 따라할 수밖에 없는 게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나 실력이 없기 때문에요, 자신감이. 그리고 마케팅을 저처럼 일일이 문구 하나, 이미지 하나, 뭐 전후 사진을 어떻게 카페에 공개해도 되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업로드를 직접적으로 다 intervening 관여하면서 마케팅하는 원장이 없어요. 그래서 유튜브, 인스타, 블로그, 닥터케빈 쳤을 때 저한테 종교 이상의 신뢰를 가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왜 그러냐면 보통 미용하는 병원들이 보면은 앞뒤 다른 경우가 많아요. 결제하기 전에는 뭐 감언이설로 가능하다, 뭐 완전 드라마틱하게 할 수 있다. 결제 끝나고 나면, 시술 끝나고 나서 아무런 설명도 없고, 뭐 컴프라고 불편사항 얘기하면은 뭐 마음대로 해라. 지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케팅 문구나 실제적으로 실력과 매칭이 되는 병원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케팅을 전부 대행사들이 맡기는데 저는 마케팅 대행사들한테 글을 업로드하고 이런 거 할 때 제가 다가 아니에요. 제가 다 제 뿌리에서 다 나오는 것들이에요. 근데 원장들이 대부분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이것도 답답한 게 뭐냐면 의사들이 자기가 못하니까 용량을 적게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뭐 두상이다. 특별히 저를 또 베끼는 또 세 글자로 된 병원이 있어요. 거기서 오 씨씨, 십 씨씨 하고 거기 바디 저 따라하는 병원 그 거기 부원장이랑 직원들이 저한테 와서 다시 수정을 해요. 대표 원장한테 뭐라 하면은 완전 난리가 나나 봐요. 저한테 오는 분들이 바디필러 하는 직원들도 많아요. 아마 그 원장들은 깜짝 놀랄 거예요. 이래, 이 영상을 본다면. 괜히 뭐 컨텐츠 찍는다고 뭐 눕혀가지고 했는데 엉망돼가지고 스트레스 엄청 받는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두상에 같은 경우는 오 씨씨, 십 씨씨, 저는 두상 같은 경우에는 뭐 삼, 사십 씨씨부터 뭐 이삼백 씨씨까지 자유자재로 넣어요. 멀티 앵글. 힙 딥도 골반 라인도 힙 딥이 이제 골반에 걸쳐져 있잖아요. 힙이랑. 이게 뭐 오십 씨씨부터 오백 씨씨, 육백 씨씨, 천 씨씨 저는 뭐 다양하게 해요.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런 병원들이 여러분들이 걸러야 되는 병원들이 보면 바디 필러라고 해놓고는 옷 입은 사진을 엄청나게 어필을 많이 해놨어요. 그거 전부 다 사기죠. 실제로 전후 사진은 그만큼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업로드를 많이 해서 마치 잘 된 것처럼 옷 입힌 상태로 올리는 거죠. 그거는 뭐 시술을 전후 시술 안 받고도 올릴 수 있는 그 사기극입니다. 사기극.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케팅 문구가 너무 실제로 내원했을 때 매칭이 안 되고 원장들에 대한 원장이 너무 적은 것만 권유를 하고 그 맞춤형으로 용량에 대한 권유가 없고 자기의 뭐 남성이든 여성이든 성을 어필을 하고 그런 병원들이 아니라면 사실 거르셔야 돼요. 그리고 저한테 오시는 분들 보면 뭐 두상, 어깨, 골반, 힙 핀 다리까지 한 번에 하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저는 복합적으로 된 분들에 대한 데이터가 많은데 그런 데이터 값이 대부분은 없어요. 왜냐? 저용량 가격 싼 걸로만 밀어붙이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일 차 시술 실망하고 다른 것 절대 안 하라고요. 그러니까 고객들이 다른 부위에 대한 어떤 추가 시술이나 콤비 시술을 대부분 하지 않는 병원들은 백 퍼센트 못하는 병원입니다. 그래서 콤비 시술을 한 사람들에 대한 실제 케이스를 들려주고 보여줄 수 있냐, 그런 걸 물어야 돼요. 자, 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바디필러 하는 병원 중에 여러분들 진짜 걸러야 되는 게, 바디필러를 하는데 레이저도 하고 뭐 피부 관리도 너무 많이 하고 이런 거죠. 자기가 이 시술을 극대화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하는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가격에 대한 부분밖에 없어요. 어떻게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결과값에 대한 어떤 설명이 없어요. 제가 오늘 바디필러를 병원을 선택할 때 여러분들이 일반 소비자, 의료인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제약이 있어요. 병원을 선택을 할 때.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 정말 끝까지 들은 분들이 승자입니다.